야, 뭐 헤어지자고? 야, 갑자기 왜 헤어져? 뭐라? 야, 내가 인생에 준비가 안 돼 있다고? 야, 나도 인생의 준비 나름 하고 있어. 그, 여, 여보세요. 야, 야! 아, 뭐야, 얘 진짜 어이없네.
Hey, brother, stop! Yeah!
Yo!
Yo, 우리가 왔다! 우리가 바로
알아요, 알아. 용감한 녀석들 아니에요.
No, no, no! 우리 이름 바꿨다.
아, 뭘로요?
우리가 바로 준비된 녀석들! 우리가 바로 준비된 녀석들!
준비요.
오케이.
저 방금 여자친구한테 인생 준비 안 됐다고 차였거든요? 인생 준비를 뭘 어떻게 하라는 건지 모르겠어요.
인생 준비?
요.
인생 준비!
오케이.
우리가 얼마나 준비됐는지 보여주지! 오케이!
헤이.
리얼 성광, 너의 인생 준비를 보여줘!
예. 아하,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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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이야기는 오백팔십이 퍼센트 리얼.
워.
나는 일단 미스테리를 준비했다.
오.
국장한테 잘 보이려고. 나! 나! 또 하나 면장갑도 준비했다.
아니, 또 면장갑은 왜요?
줄 잘 잡으려고!
오!
딴! 한! 한!
이번엔 나의 인생 준비를 보여주지!
요!
태호 보여줘.
힙! 팝! 나 늙어 고생 안 하려고 하루에 열두 번씩 행사를 하지.
야, 돈을 싹 다 긁어 모으는구만!
근데 이분 얼굴빛이 왜 그래요? 안 좋은 것 같은데 좀.
행사하다 쓰러졌다. 나 입원비로 번 돈 다 날렸다.
워.
그리고 나 마이너스 통장이다.
자랑이다.
아, 뭐예요? 이게 무슨 인생 준비야, 이런 게.
What?
No! 내가 인생 준비 제대로 어떻게 하는지 알려주지.
Yeah.
오케이. 보. 야, 너의 인생 준비를 보여줘.
오케이.
창밖을 보랐다.
오케이. 그럼 지금부터 내 말 잘 들어.
요.
요즘 우리 사는 세상 어떤 세상?
사건 많고 사고 많고 질병도 많고.
학비 높고 물가 높고 돈도 많이 들고.
안 아프면 되죠. 내가 얼마나 건강한데?
누구나 말은 그렇게 하지.
예.
근데 알고 있나?
어?
한국 사람 세 명 중 한 명이 암에 걸릴 수 있다는 사실! 그리고 알아야 할 게 더 있지.
와우, 와우.
요.
잘 들어.
교통사고 당할 확률 세 명 중 한 명 정도.
아니, 근데 나는 그런 거 당할 일이 없다니까요.
그러다 정말 정말 큰일이라도 나면
헤이. 아, 근데 그런 일 당하면은 뾰족한 방법 있나요?
당연히 종신보험.
아, 근데 그런 게 얼마나 보장돼요?
당연히 평생 보장. 그래서 너를 위해 필요하고 너희 가족들을 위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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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필요하지.
아, 그래요? 그러면 어느 회사 종신보험을 들어야 돼요?
종신보험은 장기 상품이니까 안정되고 믿을 만한 회사에 드는 게 좋아. 삼성생명이라면 믿고 맡길 수 있지. 개개인 니즈에 맞춰 선택할 수가 있게 종신보험도 다양하다.
아, 그렇구나. 그럼 삼성생명 종신보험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데요?
오케이. 삼성생명의 대표적인 종신보험은 탑클래스 유니버설 종신보험.
탑클래스 변액 유니버설 종신보험?
탑클래스 변액 유니버설 씨아이 종신보험?
와, 이런 게 있어요? 근데 유니버설은 뭐예요? 변액은? 씨아이는 뭐예요?
헤이!
아, 쉬는 무슨 쉬쉬해요. 아니, 해답을 알려줘야죠.
잠깐 기다려. 그런 자세한 얘기는 삼성생명 컨설턴트한테 물어봐야지. 컨설턴트님이시죠? 제가 그 삼성생명 종신보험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어서요.
네, 먼저 탑클래스 유니버설 종신보험은 중도 인출 또는 보험료 납입 중지를 할 수 있어서 유연하게 자금을 운영하실 수 있고요.
아, 아, 아 그럼 그 탑클래스 변액 유니버설 종신보험은요?
어, 맞아.
네, 그 상품은 펀드에 투자해서 적극적으로 수익을 추구하는 상품이에요.
아, 그럼 그 제가 얘기했던 건요, 그 씨아이 그거. 어?
<laughs> 탑클래스 변액 유니버설 씨아이 종신보험 말씀이시죠? 이 상품은 중대한 질병을 두 번 보장해드려요. 상품마다 특징이 있으니까 자기에게 잘 맞는 종신보험을 선택해야 돼요.
아! 네. 헤이, 브라더! 들었나? 응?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금 당장 전화해! 전화해, 지금!
아니, 종신보험, 종신보험. 알겠어요.
오케이.
꼭 필요한 건 알겠는데 내가 지금 당장 돈이 없는데 아니, 무슨 돈으로 가입을 해?
Wow wow wow, 그건 너의 착각.
돈 없다고 하면서 휴가마다 해외 가고
밥값 없다 하면서 비싼 커피 팍팍 먹고
월급은 짓고는데 카드값은 코끼리.
One, two, three, four. 세상은 말하지 여유자금 없어.
이것저것 준비하면 골치 아파. 그냥 계속 살던 대로 살게 놔둬.
우리는 말하지 지금 바로 시작.
인생 준비 시작이 반이니까 지금이 준비하기 최상이야.
지금 좀 아끼면 나이 들어 편하고 대비하면 온 가족이 행복해. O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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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준비해 시작해.
Right now.
준비해 시작해.
바로 지금 준비됐어? 그럼 시작.
한숨 대신 상담으로, 걱정 대신 인생 설계로, 포기 대신 삼성생명으로.
상담으로 인생 설계로 해.
우리가 바로 준비된 녀석들. 우리가 누구? 우리가 바로 준비된 녀석들.
수연아,
어? 어?
준기씨,
뭔 준기?
몸만 와라. 어? 나 인생 준비 다 돼 있다.
오, 야, 오케이.
예, 오케이.
나는 아무나 와라!
오케이. 나도 아무나 와라.
어? 결혼했잖아.
사람, 사랑, 삼성생명.